여호와께서 욥에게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여호와께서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와 네 두 친구에게 노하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수소 일곱과 숫양 일곱을 가지고 내 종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너희가 우매한 만큼 너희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라. 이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 가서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더라. 아멘. 아, 오늘 본문은 욥의 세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엘리바스, 빌닷, 소발에게 하신 말씀인데요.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내가 너희들에게 노한다. 너희가 나를 가리켜 한 말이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두 번이나 반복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서도 너희가 나를 가리켜 한 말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옳은 욥의 말은 뭐고 옳지 못한 이 세 친구들의 말은 무엇인가? 하나님이 노하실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세 친구들의 말은 무엇인가? 예, 여러분 혹시 감이 오실는지 모르겠습니다. 앞부분에서, 욥기 앞부분에서 계속 세 친구들이 했던 주장이 있습니다. 그들이 끝까지 고집을 피웠던, 굽히지 않았던 그들의 주장, 그들의 주된 메시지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인과응보론이었습니다. 네가 죄를 지었으니까 이 고난을 당하는 것이다. 즉 잘못을 했으니까 벌을 받는 것이고 원인이 있으니 결과가 따라오는 것이다 하는 것이 그들의 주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욥의 말은 무엇이었습니까? 나는 아무런 죄가 없다. 그런데도 이러한 고난을 당한다. 원인과 결과가 일치되지 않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아는가? 악인이 여전히 떵떵거리고 잘 사는 경우가 수도 없이 많다라고 욥은 주장을 했었지요. 어, 여러분, <clears throat> 하나님은 인과응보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clears throat> 어, 바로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 친구들에게 나무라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너희들이 잘못 말했고 나에 대해서 너희들이 잘못 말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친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소 일곱과 숫양 일곱을 가지고 욥에게 가서 번제를 드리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의 그 허물을 용서하겠다. 그리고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해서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을 것이고 너희의 우매한 대로 내가 갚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가만히 보면 세 친구를 용서하시는데 무엇을 사용하시는가 하면 번제를 사용하고 있으며 욥의 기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로 욥에게 가서 욥이 번제를 드리도록 했다는 것이고, 또 욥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세 친구들의 잘못을 용서해 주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또 앞부분에서도 살펴보았습니다만 욥기 속에서 예수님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런 잘못이 없는 욥이 고난을 당하는 것이나 아무런 죄가 없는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는, 고난을 당하는 것이 일치하고요. 그리고 욥이 번제를 드릴 때 또 욥이 기도할 때 세 친구들의 잘못이 용서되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주님이 바로 십자가 희생제사를 드릴 때에 또 우리 주님이 중보기도 하실 때에 우리의 죄가 용서되는 것이 일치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가만히 보면 하나님께서 그 친구들을 기쁘게 받으신다라고 말씀하지 않고 내가 욥을 기쁘게 받을 것이다. 그리고 제사를 드렸을 때 욥을 기쁘게 받으셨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에 예수님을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받으셨고 예수님의 희생을 기쁘게 받아, 받아들이셨습니다. 바로 그 일을 통해서 우리의 죄가 용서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바로 알아야 되는데요. 우리 하나님은 죄인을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고 또한 죄인을 받아주시는, 벌주시지 않고 또 죄인을 그렇게 용서하시고 받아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대로 죄지은 그대로 벌주시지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누구를 통해서 그러한 일들을 행하시는가? 예수를 통해서 그러한 일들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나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용서와 축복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욥기 속에서 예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세 친구들의 잘못을 욥이 드리는 그 번제와 또 욥의 기도를 통해서 그 잘못을 덮어주셨듯이 주님, 우리의 잘못이 주님이 드린 그 희생제사와 또 주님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 주님 때문에 우리의 모든 잘못이 덮어지고 용서됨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우리의 잘못을 했을 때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예수 이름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될 때 주께서는 우리에게 은혜와 용서와 축복을 베푸심을 믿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